드디어 100평 밭이 이제는 원상복구가 되었습니다. 작년에 여기는 남에게 임대를 해 주었다가 올해는 주인인 제가 직접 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임대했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고추 때 이런 거 제대로 분리를 못하고 그냥 농작물만 수확하고 가버렸는데, 제가 오늘로서 마무리를 다 했고, 지금 나머지 옆땅에는 땅콩이나 고구마를 현재로는 심을 예정입니다. 오른쪽 비닐되어 있는 저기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지 감자를 심을 예정입니다. 저 멀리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. 고로쇠 나무는 벌써 하얗게 물이 많이 들어왔고, 꽃들도 벚꽃들 이렇게 많이 핀 것 같습니다. 벌써 부지런한 농부들은 감나무 아래 올해도 비료를 듬뿍듬뿍 줘놓고 있어요. 여기 매실, 바가에 있는 매실이 꽃이 벌써 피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봄이 되면은 모든 걸 준비 다 하는 계절입니다. 이 자리는 돼지감자를 캐고 난 뒷자리입니다. 벌써 돼지감자 줄기가, 깡팽이가 이렇게 바삭바삭 말랐어요. 그래서 좀 더 날씨가 건조하면은 이 돼지감자 줄기는 걷어서 태운다든지 아니면은 썩혀서 내년에 거름으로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돼지감자는 한번 캐 갔지만은 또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캐면은 계속 있어요. 작년에 고추를 심었던 곳인데 이렇게 지들이 많이 구멍을 파서 살았어요. 올해는 여기다 고구마를 심고 나서 지약을 좀 놓아갖고 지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상당히 작년에 지가 들어서 피해를 많이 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 대비를 철저히 하렵니다.